풍선에다 고압가스로 헬륨가스 넣죠?
예, 헬륨가스.
그게 고압가스 관리법 위반이잖아요.
예, 원래 불법 지금 상황인데, 예,
불법이잖아요. 예. 고압가스는 허가받은 장소에서만 취급하게 되어 있는데 그 들고 차 싣고 다니면서 여기저기서 하는 거 불법이에요. 처벌 조항이 있거든요. 그게 아마 현행범 체포 요건에 해당이 될 거예요.
하겠습니다.
주민들이 체포해도 되니까. 그 검찰 아니 현행범은 아무나 체포할 수 있잖아요.
주민들이, 예, 예,
저, 저 변호사 맞죠? 음. 어쨌든 그거는 저, 뭐 북한으로 삐라 불법으로 보내는 거는 지금 통일부가 어쨌든 자제 요청을 했고, 근데 어겨서 계속하면 그건 이제 강력하게 처벌해야죠. 처벌하고 물리적으로 제지하고 못하게 막으, 물리적으로 막으세요.
예, 여태 그렇게 해왔는데, 예, 숨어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동하면서 새벽에 하고, 안 날린다고 약속해놓고 또 하고, 그 가끔 이제 이래서, 예,
근데 숨어 사나요? 음. 어쨌든 뭐 정부 단위에서는 앞으로는 걸리면은 아주 엄벌할 테니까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잘 잡으세요. 할 수 없지 뭐.
예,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네.
예.